안녕하세요.
사실 그의 부의 진짜 비밀은 수익률이 아니라 삶의 구조 그 자체에 있었습니다.
승호랑 아빠 승호입니다. 왜 컴퓨터 화면이 나온다면 아빠가 갑자기 유튜브를 시작하겠다고 컴퓨터로
오늘은 사람들이 흔히 간과하는
아니, 그거 하지 마, 하지 마.
현재 편집하고 있습니다.
워렌 버핏을 진짜 부자로 만든 7가지 이유들 차례대로 깊이 있게 풀어보겠습니다.
이건 현재 아빠 목소리가 아닙니다. 컴퓨터에서 AI가 생성한 건데 뭔가 그게 안 좋네요.
1. 버핏은 사실 엄청난 절약가였다. 버핏은 오늘날 100조 원 이상의 자산가지만
화질이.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를 꺼야겠네요. 그냥 영상 안 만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
승호랑 아빠 이승호입니다. 지금 아빠가 지금 유튜브를 하겠다는데 이게 갑자기 또 화질이 안 좋네요.
살고 있습니다.
화질이 안 좋아도 잘 봐주길 바라는데 화질이 지금 너무 안 좋아서 아까도 이러더니 또 이러네요.
60년이 넘은 집입니다. 그가 자가용으로 타는 차량은 중고 캐딜락이며 점심 식사는 맥도날드 2.5달러짜리 세트.
그래도 아예 계속 그러는 건 아닌지 찍어보겠습니다.
그가 아침에 차를 몰고 가며 무슨 메뉴를 먹을지는 그날 주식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죠.
제가 지금 팔 아픈데
가령 주가가 떨어졌을 땐 가장 싼 메뉴를,
가장 크게 보여주고 있어요. 멀리서 봐서 이상하게 좀 이렇게 작게 보이는데 갑자기 화질이 너무 안 좋아졌네요.
억만장자가 이런 선택을 한다는 게 놀랍죠. 그는 소비를 단순한
깔게요.